안녕하십니까. 복부 비만과 두뇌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가 장기화되면서 면역력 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이에 못지않게 포기할 수 없는 것이 다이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면역과 다이어트에 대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장수시대에 접어들어 평균 수명이 꾸준히 증가되어 왔지만 최근 이 성장 가도에 빨간불이 들어와 평균 수명 증가 속도가 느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의 유형, 양과 많은 관련이 있고 이 외에도 환경오염, 운동 부족, 또 스트레스 등이 큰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비만이 평균 수명을 줄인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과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육이 많아 체중이 올라가는 것은 비만이라고 할 수 없는 근육형 몸이지만 체지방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체지방이 어디에 분포가 되어 있는가가 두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복부 비만은 건강 및 두뇌 기능에 진정한 위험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복부 지방은 그 자체로 기분과 인지 능력에 영향을 주고 신경퇴행성 질환이 일어나게 할 수 있고 스트레스 물질인 코르티졸이 장기간에 걸쳐 과도하게 분비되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코르티졸 농도가 과도하여 인슐린 내성이 생기고 이로 인해 활성산소가 증가하여 염증이 심화되고 기분이 나빠지고 불안감이 고조되어 정상적인 인지 능력이 억제됩니다. 코르티졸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섬유질, 야채, 과일 섭취가 아주 중요합니다. 섬유질 외에 오메가3 지방산은 체중을 줄이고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은 몸속의 체중 조절 메커니즘을 이런 체중 조절 메커니즘이 회복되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체중은 소화와 신진대사를 방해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체내 만성 독성의 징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축적된 독소를 먼저 제거하지 않고 증상을 제거하려 하면 만족할 만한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특히 장과 간의 독성이 제거되지 않으면 살이 빠지지 않고 호르몬과 면역 불균형을 초래하게 됩니다. 체중 조절은 체중 증가에 대한 원인이 있는 신진대사 문제를 제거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췌장에서 고농도의 인슐린을 분비하는 사람이 적은 양의 인슐린을 생산하는 사람들보다 살을 빼는데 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이 되는 이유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졌기 때문인데 인슐린이 인체의 지방을 연소하는 호르몬인 그 호르몬 감수성 지질 분해 효소, 이것을 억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은 지방을 혈류로 배출시켜 연료로 사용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호르몬이 비활성화되면 신체는 더 이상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지방을 태울 수 없게 됩니다. 가공되거나 정제된 식품은 모두 이러한 인슐린 수치를 증가시켜 인체의 에너지 비축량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되는 요소들은 정크푸드, 우유, 또 유제품, 육류, 가공육, 식용유, 카놀라유, 설탕, 또 과로, 운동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규칙한 식습관, 영양가 없는 저에너지 식품을 섭취하는 것, 식품 첨가물이 함유된 인스턴트 식품, 음료수, 수면 부족, 대부분의 약물들. 또 약물들 같은 경우는 체중 증가를 유발시키고 소화 기능을 억제하는 그런 기능도 하기 때문에 비만이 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인체는 정상 체중을 회복하기 전에 독소를 제거하셔야 합니다. 신체 정화는 역효과를 일으키지 않고 완만한 체중 감량이 되도록 해주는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간헐적으로 금식하고 칼로리 제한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무궁무진합니다. 신체 배출기관에 축적된 독소 노폐물을 제거했을 때 체중 감소와 면역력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